넌 정녕 살육을 위해 싸우는 것이냐? 당연하죠. 적을 죽이는 게 전쟁 아니옵니까? 놈들의 폐부를 찢어놓고 머리통을 부셔놓는 것만큼 통쾌한 일이 또 어디 있습니까?
나 보여줘. 나 보여줘. 보여줘.
도승검사는 아니십니까?
보여줘. 보여줘.
그럼 왜 그렇게 열심히 싸우시는 겁니까?
조금 있다, 조금 있다. 세상에 이런 일이 보내야 되겠다.
전쟁을 또 겪고 싶지 않아서다. 지난 전쟁에서 승리했다면 이번 전쟁은 벌어지지 않았을 것이다. 이번에도 적을 섬멸하지 못한다면 놈들이 또다시 이 고려를 침범해올 것이다. 그래서 싸우는 거다. 여기서 끝내려고.
아빠 맨날 이거 깨.